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그 말씀 붙잡고 우리가 주님 곁에 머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교회에 나와 주님 전에 머무시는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따스한 햇살에 또 시원한 바람이 부는 때에 어디 다른 곳 가지 아니하시고 그 어느 장소, 장소보다 주님의 전에 머물기를 간절히 사모하시는 은혜가 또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집에 친척들이 온다면 보통 어떻게 하십니까? 아마 잘 대접하고 환대하여 어떻게든 좋은 것을 주려고 노력하실 것입니다. 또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못다한 이야기도 나누고 또 화기애애한 시간을 많이 보낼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나의 형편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면 친척들이 집에 왔을 때 많이 난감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있는 것들을 잘 차려서 환대하겠지만 친척들이 하루 머무는 것이 아니라 면에는 아주 적합한 장소로 그 당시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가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일강 물이 범람하지만 그것은 그것대로 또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범람한 물이 지면에 흡수되면 땅은 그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땅이 말라 농사를 못하게 되는 상황들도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잘 알고 있었기에 이삭과 또 많은 사람들은 애굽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 가던 도중 블레셋 지역인 그랄 땅에 잠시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랄 땅은 잔인하고 난폭하기로 유명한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며 아비멜렉 왕이 그곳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 장소에서 하나님은 이삭에게 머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이삭의 입장에서는 굳이 이 땅 블레셋 지역인 그랄에 마찰이 일어나게 되는데 마찰이 일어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도 흉년으로 인해 창고에 곡식을 쥐어짜며 적게 먹으면서 또 버티고 또 버티고 있었을 텐데 이삭 한 명이 머무는 것도 아니고 이삭의 수많은 식구들과 또 가축들이 함께 머물게 된다면 얼마나 불편한 상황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만약 이삭 일행이 머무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알았다면 가만히 두었을까요?
아마 이삭 일행이 가지고 있는 것을 모두 빼앗아 버리고 몰살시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삭과 일행들 가축들이 그랄 땅에 머무는 것은 마치 전쟁터에 몸을 던지는 것과도 같은 일입니다. 일입니다. 이삭뿐만 아니라 이삭은 결단하여 머무르기로 작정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셨고 이삭은 자기 생각으로 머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가지고 머물기로 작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삭이 만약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없이 인간적인 마음에서 머물렀다면 아비멜렉 왕을 찾아가서 이렇게 사정하였을 것입니다. 나는 애굽으로 가려고 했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머물라고 하셨다. 절대로 블레셋 민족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 테니 여기 머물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가지고 선포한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삭을 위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의 마음을 주장하시며 인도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 주권 아래에 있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까지도 주장하시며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비멜렉 왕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셨고 이삭이 아비멜렉 왕에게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할 때 아비멜렉 왕은 이게 무슨 소리냐며 이삭과 그 일행을 몰살시킨 것이 아닌 그 땅에 머무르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삭과 그의 식구들의 마음 또한 이삭의 말씀에 순종하며 함께 그랄 땅에 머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결단으로 머무는 이삭이 여기에는 수많은 시간, 노동력 등 수많은 낭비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랄에 머물게 하심으로 쓸데없는 낭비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더불어 하나님이 흉년을 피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삭과 블레셋 민족의 관계가 돈독해지게 하셨고 함께 고난 중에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머물라는 말씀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머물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종종 머물 수 없다고 이야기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머물면 나는 죽습니다. 나에게는 그곳에 머무는 것이 너무나도 큰 문제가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머물지 못할 때에 우리의 신앙은 머물지 못하는 상황과 같이 제자리를 맴도는 그런 신앙의 상태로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늘 그 자리에 맴도는 신앙의 모습으로 또 공허한 모습으로 우리는 제자리 걸음을 하는 신앙의 모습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머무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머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머물러야 합니다. 머물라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머물러야 하나님 말씀하신 곳에 우리가 머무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머물기 위해 어떠한 지식이나 이해, 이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 문제가 있다고 하나님이 머물라 하신 곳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간다면 오히려 그 문제는 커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머무르며 하나님께서 주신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 한 사람만 그랄에 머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삭과 모든 식구들, 가축들까지 머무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모든 사람들과 함께 머물기 위해 애쓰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와 관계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 우리 목장의 장기 결성 중인 목원들까지도 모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머물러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일들을 묵상하며 우리가 머물 곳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새벽 설교 때도 잠시 말씀드렸었지만 지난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서 세 말을 할 수는 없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며 준비하면서까지 그 일들을 곱씹고 곱씹었지만 그 일을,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께 머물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해드린 끝까지 하나님께 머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남은 생 동안 경험하고 꼭 가셔야 된다라는 그 메시지를 드렸었는데 그것 외에는 그 어떤 말도 그분에게 해드릴 수 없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 장례가 있었는데 저희 교회 성도님께서 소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교회에 내가 온전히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께 머물지 못하고 있는 많은 지체들 또한 머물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 교회에 불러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붙여주신 많은 영혼들, 믿지 않는 가족들, 장기 결석자들을 하나님께 머물게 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곳에 머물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수많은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온전히 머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수많은 은혜 경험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또 성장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이곳에 머물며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지고 오는 모든 문제들이 회복될 수 있는 은혜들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교회로 불러주시고 이곳에 머물게 하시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 또 장기 결석자들, 또 믿지 않는 가족들을 이 교회에 함께 나와 주님의 은혜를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수많은 은혜를 이곳에 머물 때 허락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중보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목장을 위해서 사교구 이제 중화A, B, C 목장입니다. 우리 중화A 목장은 우리 박홍선 권사님 목자로 섬기고 계시고, 우리 여덟 가정 우리 오늘 중화A 목장에서 예배 섬겨주셨습니다. 우리 여덟 가정, 우리 기도 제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가지 기도 제목.
예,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두 번째 우리 중화B 목장 우리 유철의 권사님 목자로 섬기고 있고 여덟 가정 소속돼 있습니다. 기도 제목 네 가지 나와 있는데요. 또 보시고, 또 마지막으로 중화C 목장 우리 강현미 권사님 목자로 섬기고 있고 열 가정이 소속돼 있습니다. 기도 제목 다섯 가지 있는데요. 여러분 보시고, 자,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멀리 이사간 가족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 모두 주의를 지키며 또 사업장 가운데 주님의 임재와 선한 손 축복이 있게 해주시고 자녀를 축복하시고 태문을 또 열어주시고 가족 구원과 믿음 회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중화C 목장 우리 강현미 권사님 그리고 열 가정이 또 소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하나님 깨어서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묵상하게 해주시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케 해주시고 가족 구원과 믿음 회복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가지 더 중보기도 합니다. 우리 저 중동 땅 이스라엘과 또 이란과의 거의 전면전 양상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 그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해주시고 무고한 생명들이 목숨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가 그 땅 가운데 임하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메시아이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평화의 길로 나아가게 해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전쟁이 그치기를 원합니다. 중동 땅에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또 이란 중동전에 아버지 하나님 양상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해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구약의 택한 백성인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평화의 왕을 맞아들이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 땅에 진정한 복음으로 인한 평화가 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중동 땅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정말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무고한 생명들이 목숨을 잃지 않도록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에 또 사흘을 보내고 이 삼 일 저녁 주님의, 주님께 나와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사교구 중화 에이비씨 목장 목장마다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또 믿지 않는 가족들, 낙심 가족들, 목장 식구들의 믿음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목장 식구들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모이기에 힘쓰게 하여 주시고 서로를 통하여 공동체를 통하여 새 힘을 얻는 귀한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저 중동 땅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시작된 하나님 전쟁이 또 이란과 또 이런 확전 양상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 땅의 평화가, 그리스도의 평화가 하나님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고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고 무고한 생명이 목숨을 잃지 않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왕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우리 수요예배 오신 분들 서로 축복합니다. 예, 예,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뒤에 계신 분들 한번 바라보며 축복하겠습니다. 사랑의 나눔. <clears throat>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이 시간에 우리 특순 갖겠는데요. 특순하고 사랑의 나눔 했어야 되는데 우리 우리 중화 A, B, C 목장 식구들 나오셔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예. 예, 우리 나오실 때 한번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저 뒤에도 계시고 앞에도 계십니다. 예. 예. 네, 뭐 찬조 출연도 환영합니다. <laughs> 예, 우리 또 우리 몸이 좀 불편하신데도 이렇게 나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인사하시고 우리 박수를 격려하고 찬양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중화 에이비씨 목장, 우리 목자님들이 다 나오셨어요. 당연한 건데 <laughs> 예, 우리 또 감사합니다. 음, 예, 우리 교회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월 달에 징검다리 연휴가 이어지고 있죠. 또 내일도 공휴일이고 또 다음 주 수요일도 공휴일이죠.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사실 우리 담임 목회자들이 그런 얘기해요. 시월 달 이런 연휴가 많고 이럴 때 영적으로 상당히 사실은 흐트러지기가 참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시월 달에 또 영적으로 너무 흐트러지지 않고 우리가 또 말씀이나 기도, 또 결실을 맺어야 하는 그런 계절인데, 결실의 계절인데 또 영적으로 잘 깨어서 이 좋은 계절 주님과 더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신 우리 성도님들, 수요예배 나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 주말 프로그램 이제 다음 주 토요일 날 이렇게 이제 개강을 합니다. 시월 십이일 날 주변에 권면해 주시고 또 전도의 통로로도 잘 사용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새가족 교육 또 다음 주 토요일 시월 십이일, 십구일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있습니다. 아, 우리 지난주 오후 찬양 예배 끝나고 우리 남선교회, 우리 연합회 남선교회에서 교회 외부 환경 미화, 뭐 나무도 정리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애써 주셨습니다. 예, 귀한 섬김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시월 오일 토요일은 무슨 날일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별히 음, 여전도의 주간으로 이제 바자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나눔 장터 우리 바자회가 있는 날인데요. 어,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이날 꼭 교회 오셔서 또 둘러보시고 또 맛있는 것도 드시고 또 물건도 좀 사주시고 또 풍성한 성도의 교제도 나누시는 그런 귀한 우리 선교 나눔 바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 미션 임팩트 우리 매소 카만교회 성도님들 지금 이제 거의 세부 프로그램이 다 짜여지고 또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지 선교사님도 비행기 티켓팅을 이제 다 마치시고 또 우리 교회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섬기지만 또 현지에서 준비하고 하셔야 할 일도 많이 있어서 우리 성도님들도 열심히 오실 분들도 준비하고 있고 또 저희들도 또 맞이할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세례 입교 아동 세례 계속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마지막으로 우리 예배 후에 목장 인도자 모임, 우리 일에서 오 교구 목장 인도자 모임 고등부실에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찬양하겠습니다. 찬양 이후에 장민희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심으로 수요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님이 말씀하신 곳에 머물며 나뿐만 아니라 내게 붙여주신 영혼과 또 함께 머물며 주님 주신 은혜를 경험하길 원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